아, 30분만 있다 일어났고요.
아, 일어나.
아, 일어나기 전에 습관께서.
뭐 이러나. 형, 밥 먹어, 밥 먹어.
아니, 코로나 시대에 무슨 술을 마셔.
응?
형, 마을 식당 해장국 사왔어.
빨리 일어나.
어머니 맛은 잘 가잖아요.
엄마.
응. 송아지 언박싱 하자.
맞아, 오빠.
어. 아, 참.
<laughs>
세수도 해야 돼. 촬영하려면 씻어야 돼.
안 씻어도 돼.
형, 여기 드라이기 있어. 머리 일단 띄워.
이게 뭐예요?
아, 이게 우리 요번에 송아지 미국에서 직배송한 송아지.
자, 이게 뭐냐면은요, 송아지 인형인데, 이거를 왜 샀냐면은, 우리가 난산 영상을 갖다 찍으려고 그랬는데, 말로만 설명하는 것보다는 송아지가 진짜 어미 뱃속에 있다고 생각하는 가정으로다가 해서 촬영을 하려고 송아지를 갖다, 이게 뭐 10만원도 넘었죠?
응, 송아지. 10만원 넘었는데 우리나라에서 한우 송아지를 살라고 하다 보니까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외국 거를 이제 찾아보니까 미국에서 송아지 크기랑 비슷한 인형을 판다고 그래서 미국에 이제 직배송을 받아갖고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아, 뜯어, 안에서 뜯어야 되지 않을까요?
아, 여기서 뜯어도 여기 햇빛이 좋으니까.
홀스타인이네요.
아, 우리 딸이 엄청 좋아하겠는데? 다리도 있어, 근데. 근데, 와, 이게 저게 되려나 모르겠네? 다리가 구부러질려나? 이거 안에 쇠가 있어가지고. 같은데?
이렇게도 돼야 되는데 미국에서 샀는데 실패한 것 같아요. 아, 큰일이네.
환불 안 돼요, 환불? <laughs> 너무, 아, 인형이 퀄리티는 너무 좋은데,
아, 이 편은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뒤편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뒤편은 찍을 수 있을 것 같고.
아, 이게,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른데요?
아, 안 되는데?
이거, 어우,
난선?
이 난산의 유형을 좀 찍어보려고.
쇠 같아.
근데 암컷인데? 없네.
아무것도 없네?
보통 송아지보단 작아요. 그죠?
예, 많이 작은 것 같은데.
고란이네요.
퀄리티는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송아지 똥똥하네.
아무튼 뭐 시도는 해봤습니다. 그리고 뭐 한번 방법을 찾아봐야죠. 그러면 오늘 송아지 언박싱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떡하지?
제작을 따로 하던가. 근데 이게 팔지를 않아가지고.
안 팔죠.
아, 세상에 진짜.
아니면 여기를 이렇게 좀
부러뜨려야 되는데.
부러뜨려.
예. 근데 잘 안 부러지는 재질 같아요. 그래서 다리가 너무 짧아, 목에 비해서. 어우씨.
근데 뭐 사람도 목이 짧은 사람이 있으니까.
아, 이게 10만 원.
아무튼 방법을 강구를 해봐야 되겠네.
그러니까는요. 아, 아쉬운데.
아유, 이거 몇 주를 기다렸는데.
정상적인 분만은 이렇습니다. 이거 딱 이렇게 해갖고. 딱 이렇게 하고.